저품질 블로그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네. 네. 근데 저품질 됐다는 거를 본인이 알아야 돼요, 근데. 그러면 완전 네이버에서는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쓰레기통에 버린 거예요.
음.
그럼 이거는 그냥 버려야 돼요.
제가 나름대로 이제 궁금하던 그런 건데, 최적화 블로그가 지금 현재도 존재하냐.
네.
그리고 예.
논란이 많이 됐었죠. 그거 중요한 얘기죠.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짧게 말씀드릴게요. 최적화는 사실은 전문적인 용어는 아니에요. 너무 상투적이고 너무 추상적인 느낌이에요.
어, 예, 예,
그래서 그걸 정확하게 C rank라고 하는데, 아까 전에 잠깐 말씀드렸듯이 네이버는 지수제고, 그 지수라는 블로그 지수는 철저하게 절대평가예요. 그 랭크로만 평가를 받는 거예요.
어,
A급, B급, D급, C급 이렇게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C 랭크는 굉장히 최적화라는 단어는 없으니까 사실은 가능하죠. 가능한데 그 패턴이 바뀌었을 뿐이에요. 예전에는 그 파워블로거라는 제도가 있었어요, 공식적으로. 근데 지금 없어졌어요.
예, 예, 예.
파워블로거가 인플루언서로 바뀐 거예요. 인플루언서라고 해서 네이버에서 인플루언서 하면 그 블로그에 글이 올라가면 인플루언서라고 딱 떠 있어요.
맞아요.
그게 공식 인플루언서예요.
음,
근데 그 인플루언서를 선정할 때 어떻게 선정을 하냐면, 이 인플루언서는 뭐냐면 블로그, 인스타, 유튜브를 다 해야 돼요. 그게 선제 조건이에요.
음,
블로그 계정이 있고 인스타 계정이 있고 유튜브 계정이 있어야 되는데 최소 몇 명씩 구독자가 있어야 되고, 최소 얼마 동안 기간이 있어야 되고, 최소 똑같은 주제로 계속 운영을 했어야 되고, 이걸 다 봐요, 복잡하게.
어,
적합하다 그러면 인플루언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실장이 거기에 딱 맞춰진 거고, 예.
음, 음,
이 인플루언서 블로그가 그럼 모두가 C rank냐? 그건 또 아니에요. 노출하고는 별개예요. 이 C rank라는 거를 노출만 가지고는 평가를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어,
C rank가 아니라도 노출을 잘 시킬 수는 있어요. 그건 뭐냐면 네이버에서 하라는 거 하려고 노력하기보단 하지 말라는 걸 그냥 하지 마라. 그걸 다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네이버에서 분명히 하지 말라는 게 있어요.
어,
뭐 쉽게 말씀드리면 네이버에서 계속 홍보만 하면 네이버가 좋아해요? 싫어요?
싫어하죠.
싫어하죠. 그거예요. 그게 제일 핵심이에요. 만약에 30일 기준으로 해서 30일을 주구장창 홍보만 하느냐, 아니면 그거를 정보성으로 변환을 시켜서 하느냐.
음, 음,
똑같은 홍보인데 정보를 주면서 간접 홍보를 하는 거죠.
음.
그럼 그거는 정보예요? 홍보예요?
정보죠.
정보예요. <laughs> 이거 굉장히 키포인트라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요즘 소위 말해서 블로그는 저품질 블로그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네. 네. 근데 저품질이 됐다는 거를 본인이 알아야 돼요. 근데 제일 첫 번째 단계가.
예, 예,
이게 저품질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본인이 알아야 돼요.
예.
노출이 무조건 안 된다가 다 저품질이 아니라, 아니 최신순에도 안 뜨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러면 완전 네이버에서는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쓰레기통에 버린 거예요.
음.
그럼 이거는 그냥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 계정 자체를 버려야 돼요.
아, 계정 자체를요?
계정 자체를 버리고 갈아타야 돼요. 이게 제일 빨라요. 근데 그게 아니라 노출이 되는데 3페이지에 걸리거나 3페이지 뒤로 자꾸 걸린다.
음,
저품질이 아니에요. 지수가 낮은 거예요.
음,
그러면 그거는 점검을 해봐야 돼요. 내가 지금까지 글을 어떻게 썼느냐.
음.
그럼 그거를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살아나요. 다시 유익한 정보를 주면서 그 대신 오래 걸리겠죠. 반성하는 기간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집행유예 기간이.
네.
그 기간이 지나면 살아나요. 근데 이거는 문제가 뭐냐면 대부분 70%, 80% 이상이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줘도 못 고쳐요.
음,
욕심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키워드 욕심, 키워드를 남발함으로 인해서 네이버한테도 짜증을 주고 보는 사람한테도 짜증을 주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를 내려놓으셔야지 이게 살아날 수가 있는 거고 지수가 다시 올라가지.
그 포스팅 관련해서 뭐 1일 1포스팅을 해야 된다.
예.
뭐 어떻게 됐다. 뭐 몇 번 포스팅했다. 뭐 이런 얘기들도 막 돌잖아요.
예. 근데 이것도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처음에 이런 광고주님도 계세요. 아, 나는 한 달에 40건을 써달라.
음,
돈을 그만큼 주겠다. 저는 안 된다고 해요. 돈 낭비다. 10건을 쓰나 40건을 쓰나 만약에 똑같은 효과라 그러면, 아니 그보다 10건 쓰는 것보다 20건 쓰는 것보다 효과가 더 떨어질 수 있다 그러면 40건 맡기겠냐. 더 비싼 돈 주면서.
음, 음.
그건 저희는 받지 않는다.
그쵸.
그럼 왜 그러냐는 거예요. 아니 10건 쓰는 것보다 40건 쓰고 하루에 막 2개, 3개씩 올리면 더 좋지.
음,
처음에 막 저한테 막 따지시는 분도 있었어요.
음,
그건 로직을 잘 모르시니까. 이건 되게 간단한 원리인데 사람들이 잘 몰라요. 플랫폼에 대한 생태를 알아야 돼요.
음.
네이버는 플랫폼이잖아요.
그쵸.
근데 유튜브가 어느 순간부터 고화질 서비스를 중단하겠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음.
왜 그랬겠어요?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 전 세계 몇 명일까요? 그럼 유튜브라는 플랫폼에 이 수많은 계정들, 수십억의 계정들을 관리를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쉽게 말하면 돈이 필요한 거예요.
뭐요? 네.
서버를 늘리려면, 서버를 확장하려면 그만큼 비용이 필요한데, 그러면 이 유튜브 회사에서 고민을 하겠죠.
음,
더 확장해서 계속 늘려야 되느냐.
음.
늘릴 필요가 없다 그러면 그 안에서 이제 제재를 하는 거예요. 이걸 왜 말씀을 드리냐면 고차원적인 얘기예요. 네이버도 플랫폼이에요. 네이버의 블로그가 재작년 2년 전 기준으로 4,700만 개 네이버 블로그를 하는 사람이, 그럼 지금은 더 많을까요? 적을까요? 더 많겠죠.
그쵸.
그럼 예를 들어서 5천만 명이라고 하고 네이버 블로그를 하는 사람이 5천만 명인데 그 사람이 자기 블로그에 하루에 10개씩 써봐요. 네이버 입장에서는 짜증날까요? 감사할까요?
짜증나겠죠.
짜증나죠.
네.
<laughs> 짜증나는 거예요. 왜 과부하 걸리게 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전문 용어로 black DB라고 해요. Black DB.
음,
왠지 블랙하면 안 좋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일 적당한 건 제가 보니까 하루에 한 건이면 족하고 그냥 이틀에 2, 3일에 한 번씩 그 대신에 퀄리티를 높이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그 퀄리티라는 건 저 로직에 맞춰서 딱딱딱딱.
저것도 중요하지만 아무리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고 알고리즘 시대를 살아가지만 저희는 휴먼이잖아요.
음, 그쵸.
그 휴먼이라는 건 뭐냐면 감정이거든요. 저건 시스템이에요. 그 시스템에도 맞춰야 되지만 제가 생각할 때 감정을 넣는 거예요. 그럼 알고리즘은 감정을 못 읽을 것 같잖아요. 못 읽어요. 실제로 읽지 못해요.
네.
하지만 감정을 읽을 수 있을 만한 요소들이라는 게 있다는 거죠. 네이버 5천만 명이 전부 다 홍보만 하려고 해봐요.
음,
블로그에.
뭐 우리 치과는 어떻고요? 그러니까 우리 치과 오시고요. 우리 임플란트 무조건 싸게 해드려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임플란트가 어떤 사람들한테 어떻게 좋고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에서 스토리텔링을 해라.
음,
이런 삭막한 디지털 시대에 디지털 마케팅을 하고 있지만 이 감정만큼은 죽으면 안 되니까.
음. 이제 마케팅 회사 하고 계시잖아요.
네.
어느 순간에 지금 마케팅 회사들이 엄청 많아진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이런 데는 조심해라.
그 저희 이제 광고주님들 중에서도 이런 안타까운 사연을 가지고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어쨌든 무슨 이런 회사들의 이름은 뭐 땡땡 기획, 뭐 땡땡 소프트, 뭐 이런 식으로, 뭐 아니면 땡땡 협회도 있긴 했어요.
어.
<laughs> 그런 건 많지 않고 어그로를 쉽게 끌 수 있는 그런 회사명들 검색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인터넷에 땡땡 기획이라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무슨 기획 무슨 쫙 뜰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이 그걸 정확하게 검색해도 아, 이 업체가 이 업체야? 모르게 헷갈리게 하기 위해서. 예, 그건 제 추측이긴 하지만 그런 건 뭐냐면 쉽게 치고 빠질 수 있는 회사명이거나 개인 프리랜서들이 많고 처음부터 무조건 다 해줄 수 있다.
아하.
노출 가능해요? 아, 가능하죠? 상위 5위 안에 들어요? 아, 5위 안에 들죠? 너무 쉽게 얘기하는 사람들 일단 다 무조건 피하시고, 그리고 처음부터 1년이라니 말도 안 되죠. 그리고 네이버 뭐 이런 거 얘기하면서, 그러니까 빠르게 얘기하다가 딱 들으면 네이버 소리 딱 들으면 오, 네이버에서 전화 왔어?
음,
오, 완전 믿음직한데? 근데 1년에 150, 100, 180이면 엄청 싸네? 1년에 120만 원이면 사실 이거 운영하는데 인건비도 안 나와요. 인건비도 안 나오는데 1년 동안 그 사람들이 운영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2개월, 3개월 해주다가 잠적해버리는 거예요.
음, 음.
연락도 안 되고. 그러면 120만 원이 3개월 비용인 거예요. 따지고 보면 1년 비용이 아닌 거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런 업체들도 지금 우후죽순 너무 많이 생기고 있고.
네.
여보세요?
네, 이사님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여기 저희 사무실인데 저희 그 한 2년 됐나?
아, 예.
그 몇 년 동안 저희한테 이제 광고 맡기셨잖아요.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저희한테 이제 저기 또 좋은 점도 있을 거 아니에요. 저희 뭐 제가 서운하게 <laughs> 해드렸던 점도 있겠지만 <laughs> 이거 지금 촬영이 지금 리얼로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요.
아니, 아니. <laughs> 네네네.
잠깐 자기소개 잠깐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 공항 픽업 및 샌딩 전문으로 하고 있는 노블레스 리무진 대표는 아닌 것 같고요. <laughs> 네, 하고 있는 서원조라고 합니다. 네네.
지금 이거 블로그 마케팅 맡기셨다고 들었는데 얼마큼 되셨어요?
네네. 저 지금 관리받은 지 한 2년 가까이 돼가고 있고요.
상담 받으시고 진행해 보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저는 되게 좋아요. 뭐 지금 뭐 촬영 중이라서 하는 말씀이 아니고 저는 제가 블로그를 이제 개인적으로 몇 년을 운영을 했다가 이런 걸 처음 받아봤는데 일단은 글 써주시는 작업 능력도 너무 좋으시고요.
네.
그리고 노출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상위권에도 생각도 못했는데 상위권에도 지금 많이 올라가 있어서 되게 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요.
매출 관련돼서도 뭐 얼만큼 뛰었다 뭐 이런 거라도 있을까요?
아이고 그런 것까지는 뭐 그래도 아니어도 그냥 제가 투자한 거에 비해서 상당히 좋아요. 제가 생각한 거에 비해서도 많이 올라갔고요. 예.
나중에 한 식사 한번 하시죠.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완전 리얼이죠?
광고를 하시다 보면 뜨는 사업과 안 될 것 같은 업종들이 좀 있잖아요.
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코로나는 그냥 안 끝난다고 일단 보시고 전제를 그렇게 깔고 가세요.
음,
일단은 규모를 키우는 사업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 그 식당을 하더라도 예전에는 막 놀이방까지 갖추고 막 뭐 100평, 200평 했지만 지금은 그냥 뭐 요즘에 뭐 땡땡 부대찌개처럼 그냥 무인으로 들어가서 그냥 뭐 비대면으로 최소한 그 사람 간의 그런 접촉을 피하면서도 똑같은 서비스를 누리게끔 해줄 수 있는 거, 뭐 무인이라든지 이런 걸로 되는 것도 좋고, 그 대신 단점은 뭐냐면 그게 이제 보안은 취약할 수 있으니까 이상한 애들 와가지고 그 안에서 막 깽판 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점들을 보완할 수 있다면 그런 것도 괜찮고, 고객이 찾아오는 것보다 내가 직접 가서 그분한테 최대한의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세차도 직접 가서 출장 세차를 해드리는 거죠.
음,
큰 욕심으로 많이 벌 수는 없지만 그래도 노력한 만큼 돈을 벌 수 있는 업종이잖아요.
음, 음,
뭐 이런 업종들도 예가 될 수 있겠죠. 뭐 그런 업종을 하시라는 건 아니고. 블로그는 제가 생각할 때 이 블로그는 어떻게 보면 그냥 디지털 매개체일 뿐이죠.
음,
근데 저한테는 아이들 같아요. 그냥 하나하나의 아이들. 아, 되게 감동적이긴 한데, <laughs> 제가 한 10년 동안 그 말 안 듣는 아이, 말 잘 듣는 아이, 여러 아이들이 있는 거예요. 아이들을 키우는 마음 같아요. 그래서 블로그를 처음에 광고주님하고 처음에 초기 상담을 하잖아요.
음.
저는 이 블로거들을 제 아이라고 생각하고 키웁니다. 양육을 합니다. 네, 대표님도 그런 마음으로 블로그를 사랑해 주시고 그런 마음으로 저희한테 위탁을 해주세요.
네, 대표님
깜짝이야. 네.
오늘 촬영해 보셨는데 어떠셨습니까?
아, 오늘 저한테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고, 일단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또 어렵잖아요. 지금 또 코로나 시대에 이 사람과의 정을 어떻게 또 교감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 유튜브라든지 이런 플랫폼, 인터넷이 이럴 때 정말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또 올해 시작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앞으로의 계획이나 목표가 좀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일단은 지금 하고 있는 핵심 사업들, 이런 관리 사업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제가 지금 또 공부하고 있는 것들, 뭐 부동산 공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또 공부를 또 하고 있으니까, 저희한테 이제 광고를 맡기시는 수많은 광고주님들과 함께 그런 다양한 정보나 지식을 또 함께 나누면서 뭔가 이제 징검다리, 그러니까 저를 밟고 <laughs> 가시옵소서 이런 거죠. <laughs> 네, 허브 역할을 충실히 하면서 그분들한테 다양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부족하지만 또 노력을 할 것이고, 또 지금 뭐 직원이 한 20명 정도 있지만 앞으로 또 더 많이 채용을 할 거고, 더 많은 직원들에게 또 다양한 이런 혜택이 돌아가게끔 쉐어할 수 있는 이 회사의 성장과 이 회사의 성공을 정말 많은 사람들과 함께 좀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임인년 호랑이 해잖아요. 어쨌든 이 호랑이라는 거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 강인함, 강렬함을 잃지 않잖아요. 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정말 이 카리스마, 각자가 가지고 있는 이 카리스마를 잃지 마시고 더 좀 빛을 발하시고 정말 이 세상에 또 긍정적인 영향력을 세우시는 그런 구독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들어가세요. 예, 예.